여러분들과 이제 그 뭐지? 뭐라고 해야 될까? 이렇게 지금 이 방송에서 이야기를 서로 이제 주고받을 내용들은 오피셜은 하나도 없어요. 네, 다 카더라입니다. 다 카더라 기반으로 하는 얘기고 오피셜 없어요. 그냥 여러분들이나 저나 그냥 뭐 친구들 만나서 술자리에서 술 한잔 하면서 이야기하는 것처럼 그냥 우리는 그냥 지금 말 그대로 카더라를 갖고 얘기하는 거지 오피셜적인 거 하나도 없어요. 그러니까 뭔가 팩트와 오피셜 같은 것들을 약간 기대하셨고 그런 걸 바라셨다고 하면 죄송하지만 없습니다. <laughs> 그냥 전달되는 내용들 속에서 여러분들이 잘 찾아서 캐내시면 되겠지만, 재포장에 대한 이야기는 사실 이번에 나온 새로운 이야기는 아닙니다. 아니고 용산에서는 오래 전부터 있었던 이야기고 이게 <laughs> 근래에 생긴 이야기구나 생각하실 건데 진짜 어떻게 보면 역사와 전통을 가지고 있는 이야기예요. 굉장히 오래된 이야기입니다. 근데 도시전설은 좀 허무맹랑해 보이잖아요. 약간 그냥 좀 소설 같고 약간 만화 같은 느낌인데 요거는 그것보다는 왠지 좀 약간 다큐 같은 느낌? 사실 저 같은 경우도 작년에도 똑같은 이야기를 했었고 재작년에도 아마 했었던 걸로 기억을 해요. 자, 커뮤니티를 보면 최근 들어서 무슨 뭐 제품을 샀는데 아무리 봐도 새 제품이 아닌 것 같다라는 이야기가 있습니다. 사실 그 이후로 요새 뭐 심심치 않게 이 뭐지 새 건데 새 거 같지가 않다, 약간 좀 재포장이다, 뭐 이런 이야기들이 돌고 있습니다. 요거를 그냥 단순하게 이렇게 이야기하기보다는 일단 이 카톡 메시지를 먼저 보여드릴게요. 자, 저한테 카톡으로 제보가 왔었던 건데 저한테 수시로 제보 많이 와요. 많이 오기도 하고 한데 그럼 이 제보는 누가 하느냐? 용산에 계신 분들 중에서도 용산의 현재 행태라든지 용산의 현재 모습에 대해서 싫어하는 분들이 계세요. 그분들이 보내주십니다.
미생님 구독 감사합니다.
아까 오전 오후에 봤었는데요. 화물차로 그래픽카드를 싣고 와가지고 뭐 회사 사무실로 옮기는 걸 봤대요. 근데 보니까 22개짜리 벌크 골판지 상자인데 그게 80상자 넘게 싣고 와서 내리더라 라고 해요. 그래서 상하차 하면서 그 자기들 거기서도 보니까 상자를 까고 하길래 슥 지나가면서 봤대요. 3080이 들어가 있더래요. 사용 흔적이 다분한 것들, 그러니까 중고. 오후에도 화물차가 또 왔대요. 초음파 세척기에 쓰는 용액 배달차인데 그 초음파 세척기에 쓰는 용액을 배달하는 차가 왔었대요. 그 지나가면서 봤던 그쪽 회사 쪽에, 오후 쪽에. 궁금해가지고 이렇게 겸사겸사 알아보니까 보통 일반적인 회사에서 단순 AS 용도로 하면 한 통이면 2달에서 3달을 쓴대요. 근데 이거를 10통 넘게 배달을 하는 걸 봤다는 거죠. 그렇게 한 번에 그렇게 많이 가져갈 리가 없는데 10통 넘게 들어가는 거를 봤다. 근데 보통 일반 AS 같으면은 저거를 써봐도 한 통 가지고 2달 쓰는데 10통 넘게 한 번에 이런 거예요. 그래서 요 뒤에 말이 이제 핵심이에요. 재포장 시즌이구나. 그래픽 카드로 치면 그 앞부분 shroud 쪽하고 그 다음에 그 팬 쪽하고 이렇게 먼지 같은 거 이렇게 있는 거, 방열판 쪽하고 이거 제거할 때 사용을 한다고 하는데, 수량이 그렇게 많이 간다는 건 그만큼 많이 쓴다는 얘기잖아요. 그래서 그거를 만약에 사용을 해서 이제 그 세척을 들어가게 되면 표현하는 바로는 깜쪽같이 깔끔하게 세척이 된대요. 안에 써멀 패드하고 그 다음에 그 써멀 작업 새로 싹 다시 하고 그 다음에 재포장을 한다는 거죠. 근데 여기서 하나 더 시리얼을 다시 작업한다는 거죠. 시리얼 작업을 다시 해서 시리얼 바코드, 넘버링, 그 다음에 봉인실까지 새로 다 작업을 하기 때문에 그렇게 해서 내보내도 될 정도로 상태 좋은 애들은 그렇게 빼고, 작업을 해도 좀 약간 좀 그 새 걸로 둔갑시키기엔 좀 애매한 것들은 이제 조립 완제품 쪽으로 들어갈 것이다라는 거죠. 카더라요? 저는 지금 여러분들하고 카더라 얘기하는 거지 지금 무슨 뭐 이렇게 오피셜 얘기하는 거 아니에요. 그러니까 제일 무서운 게 뭐냐면 수입사에서 작정하고 움직여버리면 못 찾는 거예요. 전산상에 새 제품으로 되어 있으면 그럼 뭐라고 할 거예요? 아, 이거 새 제품입니다. 소비자가 뭐라고 따질 건데? <laughs> 새 제품이에요. 거기서 딱 막히는 거예요. 소비자 쓰다가 문제가 생겼어요. 제품에 문제가 생겨가지고 고장이 났어요. 회사에다 서비스 요청합니다. 그럼 회사 입장에서는 손해볼 거 전혀 없어요. 다른 또 중고 리포 주고 회수하면 되잖아요. 돌려막기 하면 되잖아. 근데 이거를 밝혀낼 방법이 없는 게 현 상황이라는 거죠. 결국 이거는 누군가가 내부 고발자가 나오고 누군가가 진짜 말 그대로 스스로를 희생한다고 생각하고, 아 근데 그럴 사람 누가 있겠어? <laughs> 누가 있을까? 어쨌든 그렇게 해가지고 하지 까발려서 그냥 말 그대로 뭐 용산 한복판에서 그냥 핵폭탄 하나 터트리지 않는 이상은 이건 답이 없는 거예요. 그러니까 맨날 나와봐야 이런 식의 카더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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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기 나오고, 저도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카더라 카더라밖에 이렇게 얘기할 게 없는 거죠. 그냥 이거는 그것이 알고 싶다라든지 어디선가 잠입 취재를 해줘야 돼. 진짜 그 정도 급 되는 곳에서 해줘야 돼. 그래서 한번 뒤집어줘야지.
Edward cut it. Isn't it wild? Sit right down there.